네, 일단은 히어로 헬게맵은 요거까지만 하고 바로 또 스튜디오 넘어갈게요. 오늘 화력 좋네요, 여러분들. 월요일 치고. 정령포로 가볼까?
9, 8, 7, 6, 5, 4, 3, 2.
콜라 즐거워. 천천히. 아, 이럴 줄 알았다. 여기 하나. 야, 올라가지마, 올라가지마, 얘들아. 올라가면 안돼. 좀비. 올라가지 말라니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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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여기 포기하자. 딴 데 가자. 일로, 일로, 일로. 친구들 일로. 아, 저기 죽는다니까, 이 멍충이들아. 아, 버려, 버려, 버려. 우리끼리 살자. 아, 저기 들어가려 하다가 결국 다 썰리거든. 왜 이런데도 좋잖아, 얼마나. 저기만 1개가 아니에요. 얼마든지 우리가 1개 만들 수 있어. 오케이, 여기 이런데. 한 이쪽에서 양각으로 오는 거 막자. 근데 잠깐만, 좀 어느 정도 정리된 거 같기도 하고. 살짝 가볼까? 아니야, 저 밖에 있다, 밖에 있다. 가지 말자, 얘들아. <laughs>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또 잡는 만큼 또 쓸기도 하네. 일단 우리 여기 있다가 내가 경직을 줄 테니까 님들이 메론이나 적포 B모드로 밀어버려라. 아, 당연하죠. 이 히어로도 상황 판단이 빨라야 되는데 굳이 저렇게 들어가려다가 여기 영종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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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밀어줘야 돼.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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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말고 이거. <laughs> 자, 이제 끝났다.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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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저거 마저 밀고요. 아, 좋아 좋아. 깔끔하다. 와, 우리 팀 단합 좋은데? 이렇게 4명이서 가자, 얘들아. 이쪽 개미 좀비 지옥이야 여기. 예, 굳이 뭐 저쪽만 헬게 안 하고 다른 데도 헬게 할 수 있어가지고 굳이 저기 올라가려다 다 몰살당하는 것보다 이런 데서 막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소리 잘 듣고. 애들이 여기 어딘지 모를 거야, 이 맵을 잘. 이쪽에서 온다, 이쪽. 여기 온다. 조심. 아, 잘 가고. 이런 건 빨리빨리 없애주고 이런 거. 여기 길막 길막. 야, 이거 하나 또 왔다 이거. 오케이.
1, 2, 3. Oh shit. Nice. 아, 좋아요. 잘 버텼네요 님들. 한 번 더 적포 가자. 적포 좋다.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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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대. 좀 사람 없는 쪽으로 가야겠다. 유튜브 가볼까? 아, 위에 좀비 있다. 아, 좋다. 여기 왔다. 폭탄 설치해주고 뒤로 빼자. Nice. 폭탄 쳐였고. 저! 영점, 영점! 얘들아, 영점! 아, 진짜 영점, 씨. 아, 막 들어오네. 창고에 적포 있으니까 쓰니까 좋죠, 오크니니. 많이 쓰세요. 총알 아까우니까 한 번은 향연 쓰고 한 번은 권총 돌려야겠다. 너무 앞으로 가지 마세요, 님들. 촉수 맞는다, 거기. 와, 촉수고 나발이고 그냥, <laughs> 씨. 올라오면 뒤지는구나. 올라오면 죽는다, 그냥 여기. 밖에 있는 인간들 따였다. 아, 밑에 있다, 밑에. 잘가! 아, double kill. 적포 살아있네. 어어어어어. 야, 위험했다. 좀비 있었으면 뭘 쌀까? <laughs> 야야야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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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촉수 실패.
끝!
DJ 크롱 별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좋아. 크로니 감사합니다. 아, 뭔 총을 들지? 뭔 총을 들어도 그냥 저기는 좋아가지고 A급 무기 한번 가자. Nice. 반갑습니다, 크롱님. 카메라 설치해주고 뒤로 뺀 다음에 대기. 여기 안 죽겠지 설마? 터졌다 카메라. 뭐야 털려? 야, 용종 용종 용종! 얘들아, 메론! 메론 없어 메론! 오케이 nice. 메론 밀어줘야죠. 아, 큰일 날뻔. 몰살 당할 뻔했네. 역시 이래서 헬기할 때 이제 메론이 무조건 있어야 돼. 한 번에 미는 거 저포보다도 메론이기 때문에 메론 무조건 있어야 돼. 아, 이번 판도 서포터 해줘야지. 와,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하나 있으니까 내가 좀비를 묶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 <laughs> 킬은 못 먹지만 서포터는 톡톡히 해주네. 와, 이거 봐. 서포터 역할. 킬은 못 먹어도 돼요. 님들 많이 먹으세요, kill. Cash 5만원 선물식으로 4만원님 싸죠? 네, 그렇게 하세요. 마세요모님. 선물해가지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한도 때문도 있고. 와우! 베놈을 이걸로 먹네? 근데 왠지 이거 마지막에 뚫릴 것 같아, 느낌이.
와, 16도움, 19도움 미쳤네. <laughs> 아, 뭔 총을 들까? 님들 뭐 들까요? 라이플 들까? 와, 근데 어떻게 요번에는 한 번도 못 이겼지, 좀비가? 그래도 좀비가 몇 번, 한두 판 정도는 이기는데? 얘 질주 쓴 거 보니까 얘 이상한데? 아, 쟤 좀비다. Thank you 종신. <laughs> 와, 대단하다 진짜. 화력. 화력이 미쳤어 그냥. 이거 뚫을 거 0점밖에 없어. 0점이라면 사이코 와줘야 돼. 안돼 베놈 녹아. 여기 좋은데? 뭐야, 끌었어? 뭐야, 털린 거 아니야? 네, 갑옷같이 생긴 게 영웅 좀비 맞아요. 와우. 와, 벤시 잘 끈다! <laughs> 와, 화력 봐.
와, 23도 뭐야 쟤. 미쳤구만. 망나입니다, 망나. 요번에도 좀비가 못 이기면 5대 빵이다, 좀비. 이거 완전 그냥 인간 헬게 끝판 맵인데? 인간 헬게 그냥 정점을 찍는 맵인데? 와우. 호호. 맛있네요. 벤시 끄는 소리가 난다. 좀비 6마리인데? 와, 씨. 어머? 이게 왜 헤드야? 와. <clears throat> 피모드 쓸 때마다 죽는다, 좀비. <clears throat> 아, 그냥 버튼만 누르면 좀비가 죽네요, 님들. <laughs> 와. 이거 줬어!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이스테이트도 이러진 않은데 이스테이트보다 더하네, 이거 진짜. 와, 이거 촉수. 야, 좀비들아, 근데 지금 이거 기회야. 인간들 이렇게 가까이 있어. 탈출, 탈출, 탈출! 탈출할까? 고!
야, 10kill! 와. <laughs> 5라운드에 144점. <laughs> 미쳤다, 이거. 아, 너무.